중국 속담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질문을 하는 사람은 5분 동안 바보가 되지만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토록 바보로 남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아인슈타인이라는 과학자는 우리가 과거로부터 배우고 현재를 살아가고 미래를 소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계속해서 질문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도 머릿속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머릿속에 지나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하고 꼭 물어야 될 질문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이 질문에 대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설교의 제목인 것처럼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은 이 질문이 두 가지지만 사실은 붙어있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른다면 우리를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제대로 알 수 없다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저희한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질문이 매우 중요한 질문인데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질문들을 물어보시고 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 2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29절 말씀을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야곱의 인생의 이야기를 쭉 살펴보면서 이 두 질문 앞에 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이런 사람으로 고백합니다라는 이 두 질문에 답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창세기에서 야곱의 이야기는 창세기 25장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은 야곱이 누구의 아들인지는 아실 겁니다. 그는 쌍둥이였습니다. 이삭의 아들인데 형이 에서이고 자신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큰 자가 에서가 작은 자 야곱을 섬길 거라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리브가에게 했습니다. 자기 어머니에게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게 오늘날에도 장자가 차남에게, 장남이 차남을 섬기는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우리도 여전히 마음에 꺼리낌이 있겠지만 그 시대 당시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는 것은 굉장히 이해하기가 힘든 말씀입니다. 그리고 태어났는데 보니까 에서는 굉장히 남자다운 사람이었어요. 에서의 뜻이 뭐냐면 붉다라는, 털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에돔인데 건장하고 붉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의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시대 당시는 속이는 자의 이름입니다. 이름의 뜻이 별로 좋지가 못하죠. 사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움켜잡는 것이 그의 이름의 뜻이었습니다. 어쩌면 그 이름 속에 경쟁과 욕심이라는 인간의 본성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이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곱은 이처럼 자기의 이름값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5장 이후에 야곱의 인생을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형 에서가 사냥을 갔다가 돌아와서 배가 고팠는데 떡과 붉은 죽으로 그의 형의 장자권을 살려고 합니다. 그것을 파는 형도 문제고 그 형의 장자권을 떡과 붉은 죽으로 살려고 하는 야곱은 정상입니까? 그의 마음속에는 어떻게든지 형의 축복을 빼앗고 움켜잡아서 내가 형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 다음 장을 보시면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버지 이삭이 이제 마지막으로 큰 형을 축복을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유언과 같은 축복이기에 매우 중요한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사냥을 해서 음식을 잡아서 아버지께 드리면 아버지가 축복하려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리브가를 통해서 들은 야곱이 에서인 척하고 들어가서 아버지의 축복을 다 받아버렸습니다. 그때 야곱이 울분을 하면서 아버지께 이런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27장 36절에서 이렇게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름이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그전에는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았고 이제는 에서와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권까지 빼앗고자 했던 야곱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움켜쥐는 인생이었습니다. 속여서라도 움켜쥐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야곱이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분노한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도망을 갑니다. 자기 외삼촌 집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가다가 잘 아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을 찾아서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축복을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해줬던 축복을 똑같은 축복을 야곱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축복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설교부터 질문이 좀 많죠? 네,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야곱이 잘난 게 있나요? 야곱이 뭘 하나님께 드린 것이 있었습니까? 잘한 것이 없었습니다. 속이는 인생이었고 취해서 얻는 인생이었습니다. 움켜쥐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직접 찾아오셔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야곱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끊임없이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인생 가운데 어쩌면 이렇게 어려운 첫 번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런 축복을 받았다면 야곱은 좀 다르게 대해야 될 터인데, 그 축복을 베델에서 받은 야곱이 하나님께 한 말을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창세기 28장 21절을 보시면 야곱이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 에서를 속여서 움켜잡아서 장자권으로 살아야 되었던 야곱, 아버지도 속여서 축복을 받아야 되었던 야곱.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 주셨을 때 야곱이 하나님께 내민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이것도 내 손에 쥐어주시고 저것도 내 손에 쥐어주시면 그때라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한테마저도 조건을 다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과도 흥정을 하는 야곱의 모습이었습니다. 야곱의 야곱됨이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여전히 그는 자기 손에서 힘을 뺄 줄을 몰랐습니다. 여전히 움켜쥐어야지만이 인생에서 성공하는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외삼촌 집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까? 그가 20년 동안 외삼촌 집에 있었는데 아내를 얻기 위해서 14년을 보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아내가 외삼촌의 둘째 딸이었습니다. 라헬이었는데 라헬과 결혼하는 것 줄 알았더니만 그 외삼촌 라반이 속여가지고 그래서 첫째 딸과 먼저 결혼을 해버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둘째 딸과 결혼하기 위해서 7년을 수일처럼 보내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인생, 자기가 원하는 여인을 취하기 위해서, 결혼하기 위해서 14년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기간 동안 재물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일했습니다. 어떻게 해가면서요? 외삼촌 라반을 속이면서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재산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야곱이 열심히 일했는데 성경을 보면 야곱이 하지 않은 것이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노력을 했지만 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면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야곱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때도 야곱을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라반과 불화가 생겨서 이제 라반의 집을 떠나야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인생의 위기 가운데 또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는 나를 기억지 못했고 망각했지만 20년 동안 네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어떻게 생활한 건지 내가 잘 보았다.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창세기 31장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잊어버릴지 몰랐지만 만세전부터 기억하셨던 하나님은 야곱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끈질기게 야곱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밧단 아람을 떠나야 되었습니다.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가장 큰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납니다. 그 위기가 무엇일까요?
형 에서를 만나야 되겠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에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그는 사람을 보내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형 에서가 400명이나 되는 군사를 데리고 자기에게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어떻게 쌓아온 인생입니까? 형을 속여서, 아버지를 속여서, 하나님과 흥정해서, 외삼촌을 속여서 움켜쥐고 또 움켜쥐고 쌓고 쌓은 인생 가운데서 어쩌면 이제는 형 에서를 만나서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 앞에 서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 그는 번뜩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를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그는 하나님을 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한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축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부인도 두 명으로 두 부류로 나눕니다. 자녀들도 두 부류로 나눕니다. 왜 그렇게 나누었을까요? 에서가 한 떼를 치면 한 떼를 가지고 도망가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죠. 더 최악은 얍복강을 그들을 다 보내고 난 다음에 자기는 뒤에 남아 있습니다. 대단한 남편이지 않습니까? 대단한 부모님이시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위기 앞에서 자기 중심이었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만을 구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그를 묵묵히 지켜보고 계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얍복강 이쪽에서 혼자 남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씨름을 거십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먼저 붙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서 그를 붙들고 씨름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열심히 씨름하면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복을 주신다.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사실 호세아 성경 12장 말씀을, 호세아 12장 말씀을 보시면 이 얍복강의 야곱의 모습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알았지만 여전히 자기를 힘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만을 알고 자기 힘으로 살아갔던 그 모습을 가지고 얍복강에서 기도하는 야곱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기지를 못했대요. 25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그를 이기지를 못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이기지 못해서 못 이기신 걸까요? 이 말씀은 야곱의 고집불통, 여전히 자기 자신만을 취하고 하나님마저도 이겨먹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모습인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대로 야곱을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취하고 움켜쥐고 쌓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드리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죠? 허벅다리 관절, 옛날 말로 환도뼈가 어긋나고 맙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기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더 취해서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때 야곱이 그 하나님을 붙들고 물어봅니다. 나에게 꼭 축복을 해주십시오. 나는 이제 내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이 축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물어봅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으셨습니까? 아니에요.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 그 질문에는 야곱아, 네가 어떻게 살아왔느냐, 네 삶의 태도가 무엇이냐, 네가 마음속에 있는 너의 본성이 뭐냐, 너는 내 앞에서 단독자로 섰을 때 너의 정체가 뭐냐, 하나님께서 그걸 물어보신 것이죠. 그때 야곱은 하나님 앞에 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야곱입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나는 속이는 자였습니다. 나는 취해야 성공하는 줄로 알았습니다. 쌓아야 또 쌓고 쌓아야 성공하는 인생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나는 속이는 자였습니다. 그게 야곱의 고백이었습니다. 성경 이때 이전까지 야곱은 자기 이름, 자기 입술로 자기 이름을 한 번도 고백한 적이 없습니다. 누가 남이 자기를 보면서 나는 썩이는 자야, 나는 남을 썩여서 움켜쥐는 인생이다, 누가 그렇게 불러주는 것도 못마땅했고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고백하는 것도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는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내 이름이 야곱입니다. 내 이름이 속이는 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만 내 힘으로 살아가려는 움켜쥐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고백 다음에 하나님께서 질책하시고 꾸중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하나님께서 야곱이라고 고백한 그 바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어떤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습니까? 야곱을 더 이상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하셨다 했습니다. 이스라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및 사람으로 싸워 이겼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승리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전에는 내가 취해야 승리하고 그전에는 내가 쌓아야 내 힘으로 움켜쥐어야 승리하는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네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승리한 자로 살아가라. 이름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자기 이름을, 자기의 정체를, 자기의 본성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제가 여러분에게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주민등록증에 나와 있는 이름 말고요. 아내가 나를 부르는 이름, 내가 아내를 부르는 이름 말고, 자녀들이 나를 부르는 호칭 엄마 아빠 말고, 교회에서 장로님, 집사님, 목사 그거 말고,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너는 누구이냐라고 물어보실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이름은 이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실 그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전히 하나님의 축복은 알고 있지만 여전히 내 마음 속에 내가 살아있어서 내가 가득해서 움켜줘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이름은 여전히 야곱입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이것만 있으면 내 인생 꼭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 바로 그것이 혹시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이름이라면 그것이 여러분의 우상이 될 줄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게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떠오르기 이전에 그것이 여러분 속에 떠오른다면 어쩌면 우리의 이름은 여전히 야곱일 줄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매일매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살아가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만세전부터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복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를 찾아오시고 끊임없이 인생의 위기 가운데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내가 주님을 잊을 그때에도 주님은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나를 고쳐서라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을 보실 말씀을 보시면 본문이 조금 이상하게 끝이 납니다. 야곱이 어떤 인생을 살았다고요? 뒤에 보시면 다리를 저는 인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다리를 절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기념하고 살았다고 나와 있지요. 어쩌면 이 야곱에게 다리를 저는 것은 자기에게는 고통일지 모르겠지만 사실 야곱에게는 은혜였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날마다 다리를 절면서 한쪽 다리가 꺼질 때마다 그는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다른 다리로 일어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요, 그는 평생 그 고백을 다리를 절면서 살았을 줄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어쩌면 천국에 이를 동안 다리를 절며 사는 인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만 자칫 조금만 눈만 눈을 돌리면 내 속에서 내가 나와서 야곱된 나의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로 다시 설며 절더라도, 다리를 절더라도 천국문까지 이르는 여러분의 인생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내가 취해서 사는 인생이 더 쉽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채워주는 인생이 더 쉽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내가 내 스스로를 볼 때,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는 다리 저는 인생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설 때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승리하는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인생이 천국의 부요함을 누리는 인생이며 그 인생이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안정감을 누리는 신앙인의 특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십시오. 한 주간 살아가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해보십시오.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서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네가 누구냐라고 물어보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많이 받았지만 여전히 야곱이 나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내 이름을 떼버려 주시고 오래 묵은 내 야곱의 이름을 떼버려 주시고 진짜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한 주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든든히 일어서십시오. 삶이 힘들고 다리를 절고 힘들지라도 이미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승리자라는 것을 믿으시고 일어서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을 부르기보다는 여러분 이 질문 앞에서 답을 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고백하시고 그 하나님을 다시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런 고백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